来看一下，对，这 W 都晕到了，第一下、第二下、第三下、第四下打出来，直接上头进塔，还想要杀，结果呢闪现，闪现的时候，
第二个铁字边的。
他只要跟在那个爹身上，那个爹他就能 C 全 C 爆全场。就比如说
갈리오인 것 같은데?
아, 그런 거 같아.
뭐야? 갈리오야?
갈리오의 진인 듯?
갈리오구나. 아, 이거 하길 잘했다. 저 이거 poking이라 빡딜 약해요, bottom.
네.
킹 자야라고요? 어, 뭐야, 콩콩 자야다.
예. 예.
요새 이런 거예요?
이거, 예.
<laughs>
되게 신기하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요즘
방, 방관 가는 건가?
요새,
맞지?
어, 요새 핫해가지고 삼 코어 되면 게임 이기던데, 그냥? 아, 여기 있다. 파이크, 파이크, 파이크.
네, 신기하네.
갈리오
여기 살짝 봐야 될 듯. 어, 조심.
우리- 아, 근데 우리도 유미라
그냥, 그냥 여기다 와드 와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파이크.
약간 여기. 그냥 얘네 둘밖에 없긴 해서
쉴래요?
고?
갈리오도 있어요.
싸우지, 이기진 못하고.
네.
갈리오 일단 실, 친다.
얘네 쌍포식자.
그만?
가볼까요?
아직 여기 있나?
여기긴 한데 지금.
어, 잘 먹었다.
음, 자르면
잘 먹었다.
뭐야?
뺐는데.
와,
안에 있는데 안에 안에? 파이크 안에.
일로 가보자. 일로 가, 일로 가야 돼.
위에네.
이거 와드?
저 여기 뭐?
와드 했을 수도 있어요.
그거 한번 가자.
와드하고 빠졌을 거예요. 파이크 들어왔어요.
와드하고 나.
파이크 들어왔어요.
이거 레드 먹는지만 체크해 줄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와드는 아껴도 돼.
오케이.
아, 핑이. <clears throat>
안 치는 듯?
어, 무서워.
레드 스타트예요.
자르반 여기. 바텀이에요, 자르반.
네.
이게 맞나?
잠깐만 여기 있어요.
자르반 좀 때리러 갈까요?
갈게요, 갈게요.
아, 안 와도 되긴 해. 못 이기겠다. 뭐, 편한 대로
갈게요. 장기 자르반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와드.
저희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천천히 와요.
어, 저희 가고 있어요.
이키 빠졌어요. 이키 빠졌어요.
근데 이거
이키 없어요.
미드 올 수 있나?
갈게요, 갈게요.
아, 가는 중.
저 가고 있어요. 저 가고 있어요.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일단 갈리오랑 만나.
상대 bottom 좀 족되긴 하는데 이거. 저 내려갈게요 그냥.
네, 내려갔어요.
아,
라인 못해서.
저 갈게요.
에?
어, 뭐야?
뭐야?
오, lag, lag, lag.
다이브 조심하세요. 다이브, 다이브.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일로 갈게요. 일로 못 가서. 여기 아래로 오시.
새끼들 저거 맞아?
哎，我觉得，我觉得这个遗憾他还真的敢入侵啊！我发现，哎，那这样子的话，因为优米去游走的话，这个时候我们来看一下 p i l o t 他这名选手直接吃到两级，还准备越 E 技能打中 A 枪暴击 Q 技能再直接打死。那这样子的话，一换一，只能说这一波一换一。
당하네.
놈들이 하네. 힐 빠졌어요?
일 점화 받았어.
갈리오미야. 포식자 조심. 이게 있어.
파이크 미드.
이거 주면 안 될까?
아, 이거 계속 올라갈 건데 이거?
아, 그래?
네, 계속 돌아다닐 거예요, 유미라서 조심하세요.
알리오 풀 있어요?
갈리오 노플이야.
왜 이렇게 세? 아, 싫어. 생활비가 존나 세다. 아, 진짜. 저 자르반 갈 수도 있음.
음, 맞다.
가져올게요.
对，我也觉得很秀。这里上路剑姬 King 跟瑞文两个人打起来，瑞文的话直接跟上墙上，两个人闪现同时交，这样子剑姬 Q 技能前期 Q 技能 C D 的话是十秒钟左右，两级 Q 的是十秒钟左右。那瑞文这一波追得上，追得上，W A 一下直接带走。
피오라 노플?
바이게 체크하고 올게요. 여기 있어요. 아래 바이게.
네.
지금 먹고 있어요, 자르반이.
以暴制暴。
이쪽에 자르반. 파이크는 몰라요.
할것 같아.
여기 자르반 있어요. 파이크 기동신.
아이고, 까비. <clears throat> 저도 top에 텔 타겠습니다.
이거 먹고 바꿔 먹고.
네. 스펠은 다 있어요. 얘네 한번 찌를 것 같아.
자르반도
자르반 바텀.
여러분 뭐
바텀 한번 찌를 거예요.
자르반 피 있어요?
자르반 탈진 다 있어요.
풀은 없어. 풀은 있을 듯. 오, 이 없죠.
그래.
있나?
为了更大的良善，
자, 이 없어요 지금.
他们已经跨过那条线了。
보자, 이거.
것 같은데?
진 봐야 돼.
파이커 노플.
갈리오테.
뺄게요.
오 레벨. 나 내려.
오긴 했어요.
前车之鉴，后车之师。
네.
파이커 노플이에요.
대합. 나이스.
아, 이거 쉼표 누르면 뭐 이상한 거 뜨냐?
浓厚的死亡气息。
박 버벅대는데 게임.
月见知其主。
안중?
스킬 하나도 없어요.
온거 같은데 이건?
나이스.
我已经流浪了如此之久，
파이크 계속 안 보여요?
미드.
이게 막아줘.
我已经觉醒了。
아,
装备是一模一样的情况之下，经济总的经济是一模一样。大招 A 一下，直接斩。咱说这一波操。
까비. 파이크 내려감.
탑 사이에 계속해.
계속 미드보다 할 것 같아.
네.
응.
제가, 제가 top 터트리겠습니다, 형님들.
좋아요.
네.
我的双手沾
어,
달려고.
满了罪孽，
갈리오 노궁?
我的斗志还没有失去。
이렇게. 진도 육이에요 이거. 그러면 할 거예요.
천천히 붙어줘요.
자르반 있어요? 자르반 와요.
나 아래에서 가는 중.
자르반 육네.
요거 나쁘지 않은. 가는 중.
타진 있어요? 파이커 노플이에요. 파이커 노플.
选择你自己的路。
진?
나이스.
진 볼 수 있나?
진 보죠, 진. 아, 천천히.
아, 이십.
아, 빼야겠다.
怎样的战斗在等待着我？
칠 것 같아요.
一次必要的突击。我该怎样继续前行？
나이스.
뭐?
이거 와볼래요?
증가요.
봐주죠 이거?
증가하고 있어요 지금.
나이스.
往日的负担。
얼른
来看一下，对，这 W 都晕到了，第一下、第二下、第三下、第四下打出来，直接上头进塔，还想要杀，结果呢闪现，闪现的时候第二个铁刺鞭的时候是被瑞文给闪掉了。
피오라 노플?
파이크 미아예요 파이크.
파이크 미드.
나이스.
我已经觉醒了。
전령 나왔어요. 파이크 육 레벨.
피오라 풀 저랑 똑같이 돕니다.
네.
越剑知其主。
전령 싸움은 천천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다 공이 없어서. 키아나 공이 없어가지고. 자르반 공 있을 거예요 갈리오.
네.
자르반 미드.
자르반 초식에
네?
가는 중, 가는 중.
응.
편한데?
초식에 빠졌고. 천천히 천천히.
나도
자르반 또 보시죠.
어우 개꿀맛.
그만.
바로 가죠 이거? 전령?
나이스.
네, 전령 가시죠 전령.
了如此之久。
어차피 미드 밀게요 저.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태어난 바
얘네 바텀 밀 거예요.
피오라도 갈 수 있긴 한데 별로 위협적이진 않고.
파이크 미드.
탑 라인 섞어서 그냥 탑 깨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나,
바텀 막을 수 있나?
아, 이번 턴 맞긴 함.
세긴 한데? 돌풍 있어.
아,
바텀 깨질 거예요 아마.
그럼 라인 밀어볼게요.
파워는
탑.
它发生了。
네, 다음 라인 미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바로 이거 top에다 풀죠?
이번 턴은 직진.
네, 탑 이거 깨야 될 것 같아요.
네, 피오라 노플 노플 노플.
자르반, 자르반 와요.
일로 붙을게요.
이거 갈리오 궁 있어요?
나온다. 살짝 빼야 돼.
이렇게.
이거 물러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갈리오 궁 있어요.
피오라 잡으면서 빼야 돼. 갈리오 공 있어.
갈리오 피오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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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오 궁 있어요?
아, 까비.
탑이
아, 씨. 봐봐. 진노플 갈려노트.
뭐야, 탑에 공 쓰고 아래 셀탄 건가?
음.
아래 땠던 거.
진노플.
我的双手沾满了罪孽。
이건 주고.
저희가 미드로, 미드로 가시죠. 미드 가. 저도 육렙부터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에라이.
그냥 일, 삼, 일 하면 될 것 같아요. 계속.
탑에 뭐 있어요? 자르반 있어요. 백 미드.
选择 你自己的路。
좀 갔다 올게요. 여기. 락자르네.
아,
그래요?
나이스.
홍조심?
为了那些
비, 피오라 노플. 아, 노텔.
전령 미드나 탑에 한번 봐야겠다.
자르반 미드.
짧아 미드.
뭐야, 뭐야. 뭐 핑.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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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斗志还没有失去。
갈리오가 top 커버 하러 오는 듯.
네, 가려고 하네.
아, 여기 있다.
원래 미드 있어요?
아, 진짜 이게 정확하네.
哦，往日的负担。
미드. 가야 될 것 같은데?
저도 한 미단 붙는 중.
가는 중.
파이커 노플, 파이커 노플, 파이커 노플.
가봐야 되는데, 이거?
파이커 노플이야. 여기, 여기, 여기. 파이커 노플, 노플.
이거 이거 이거.
노플 로이.
여기요.
나이스.
나이스.
있어요.
啊啊啊！
Top 가겠습니다.
예. 어디요?
선,
자르반.
선 여기.
已经流浪了如此之久，
영혼 안.
为了更大的良善。
피오라가 계속 안 보여요?
아니요.
미담 찌를 것 같아요. 관리 공이랑 해가지고.
저도 내려가는 중.
갈려 여기.
용한타는
소식이 있고.
가르마 초식이 없어요.
한번 나온.
여기 걸어요. 네.
그럼 영혼 주야 될 듯?
我的双手沾满了罪孽。
바로 채워올게요.
네. 별로 돼.
저 공 십 초?
해볼게.
怎样的战斗在等待着我？
싸움 나요.
어이구. 피오라 노플? 키아나 살려보자. 갈려 노플.
상대도 다 오긴 해요.
음. 이렇게. 조심. 진 갔어 일단. 바텀 나간. 다
选择你自己的路。
씨.
와, 저 데미지가 이상한데?
뒤에 자르반이야.
我的斗志还没有失去。
아, 진짜 꿀피네.
와, 저 뭐야 저거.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여기 했어? 돌풍 빠졌고.
이 돌아 삼 초.
뛰어라 뭐.
뒤에 파이크 있겠다.
我已经流浪了如此之久，
공 있어요.
어, 잡아놓고.
자르반 노플.
无法超过成长。
응. 뛰는 중. 나이스. 응.
不要回首过往，
더 가기에는 좀 애매한데?
네, 만화, 저 만화 없어요.
前车之鉴，后车之师。
미드 밀어볼까?
응.
浓厚的死亡气息。
노플?
응.
이게 피오라가 텔 탄 것 같아요.
응.
피오라도 못해?
응.
我的双手沾满血。
어, 저 세다.
자르반 공 빠졌다. 끝내러 오는데?
아, 가볼게요.
하나만 보세요.
네.
노플 노플 노플. 까비. 아.
让我们恭喜一下 D Y D 战队，二十分钟不到直接结束这场游戏。优米现在还在稳 A，让我们恭喜 D Y D，优势太大，优势太大了，二十分钟直接结束。
아, 아쉽는데? 아, 진짜. <clears throat> 뭔가 그 완벽한 한 판이 안 나오나? 아니, 근데 핑이 진짜 좀 많이 튄다, 핑이.